자, 우리가 이제 그 웹서버를 하나 여러분들이 다 보유하고 계신 거예요. 얼마나 든든합니까? 돈만 안 낸다면 상관이 없죠. 자, 그래서 콘솔에 로그인을 딱 해주시는 거죠. 콘솔에 로그인을 전 해보겠습니다. 계정이 있으신 분은 로그인도 같이 해주시고 이메일에 로그인을 쫙 해주시고요. 어제 우리가 이제 instance를 생성하시고 나면은요, 저희 그 서버를 instance라고 부르는 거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instance는 얘네들이 클라우드에다가 그 자기네들이 틀, 들이붓기 툴이 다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한 서버 종류가 그대로 이미지로 구워진 거예요. 이렇게 팍! 하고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붕어빵 기계에서 붕어빵이 나와서 붕어빵을 씹어 먹는 거죠. 이렇게 탁 클릭하는 순간 우리가 씹어 먹는 거예요. 아우! 맛있어, 달어, 뭐 이런 거죠. 그리고 instance가 이렇게 보면 여기 이씨투 대시보드를 항상 보시게 되거든요. 보통 들어오시게 되면요. 저 대시보드에서 항상 보시면 내가 instance 실행하고 있는 게 이게 나와요. instance는 뭐 많이 만들 수도 있어요. 많이 만들 수도 있는데 어, 이거 뭐 알려주는 거구나. 오케이. 그래서 저는 지금 어, 좀 구성되어 있는 거 하나 돌고 있고요. 여러분하고 생성하느라고 어제 만들었던 거 하나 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 instance가 돌고 있어야 되고 죽었으면 살리시고 여기 작업해 보시면 뭐 여러 가지 instance 상태라든가 네. 중지, 재부팅, 종료 이렇게 instance를 죽일 수도 있고요. 네, 재부팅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instance 안에 돌고 있는 서버가 죽었다 살았다는 건 이 instance 때문에 결정이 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옵션들이 있지만 저희가 이제 연결하고 싶다. 그럼 연결, 예, 체크, 체크하시고 연결. 그리고 저희가 연결하는 거는 여기서 이제 하니까 원격 데스크탑 파일 뭐 이렇게 instance의 연결 방식을 저희가 정해놓고 보니까 화면이 약간 다르게 나오기도 해요. 이렇게 이 화면으로 들어가는 게 여기에서 들어가면 팝업 창이 이렇게 보여요. 네, 이렇게 해서 데스크탑에 연결. 이거를 만약에 다시 데스크탑 파일 로드가 파일 다운로드가 필요한 경우는요, 뭐 껐다 켜가지고 아이피가 바뀌었다든가, 껐다 키면 아이피가 바뀌거든요. 백 퍼센트 바뀌어요. 백 퍼센트. 얘네들이 고정 아이피가 아니에요. 켜놓고 있는 상태에서는 아이피가 안 바뀌고요. 어, 그리고 여기 개념적으로 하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아이피는 바뀌어도 이 public 아이피, 공개되는 public 아이피가 이렇게는 생겼는데 요건 안 바뀌어요. 요 이름.
그래서 그 이름이 길지만 그 이름으로 그 주소로 대, 대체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연결 한번 해볼게요. 연결. 네, 이렇게 자격증명 물어본다 그랬죠? 자격증명 물어봐요. 물어볼 때 암호. 제가 이제 집에서 기억해 놓으면은 한번 기억해 놓고 끝나는데 암호 가져와서 키 파일 선택해서 이거였나? 이거 아니었는데. 우리 그 저기 올릴 수 있는 데다가 올리세요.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어디다 올렸지? J, 제이에스피 쪽에다 올렸지? 네, 아, 요 안에 들어갔습니다. 여기 노트에다가 내가 올렸었나? Key pair, 예. 어디 그 key pair에다가 꼭 key pair는 꼭 저장을 하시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네. 이거 잃어버리면 다, 이제 다시 만들면 물론 되지만, 네. 매번 다시 만들어야 되니까. 암호 해독시켜서 네, 이 암호를 복사해서 여기 지금 연결하기로 한 자격증명에 붙여놓고, 네, 집에서는 기억시키시고, 그럼 다음에는 그냥 누-, 누르자마자 연결돼요. 네, 떴어요. 어, 저희가 여기 한글, 그 한글 패키지 깔라고 말씀드렸죠? 네, 한글 패키지 까시고요. 한글 패키지 깐 다음에 저희가 이제 저는 요거 말고 instance 연결을 이걸로 깔아놓은 대로 연결해 볼게요. 저는 좀 두 개 쓰고 있거든. <laughs> 두 개 쓰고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한글로 깔시고 나면은 메뉴 자체가 전부 다 한글로 나오죠. 이렇게. 네. 이런 저런 애들이 전부 한글로 지원이 됩니다. 한글, 한글, 한글. 그죠? 네, 그래놓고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린 거는 여기 이제 설치를 뭘 하셨어요? 그 Tomcat을 설치하라고 그랬죠? 웹서버 Tomcat은 필수거든요. Tomcat 서버를 설치하시고요. 네, Tomcat 서버를 설치하시면은 C 드라이브에 네, Apache Software Foundation에 Tomcat 구 점 영 이렇게 깔리죠. 그러니까 설치형으로 설치하세요. 그냥 파일 갖다 놓기 다운로드 받고 풀지 마시고요. 설치형으로 프로그램 파일에 제대로 설치가 되게 하시고요. 설치된 애에서 우리가 어제 바꾼 거는 bin 폴더에 실행은 이걸로 tomcat 나인 더블유 이엑스이를 설, 그 실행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환경 설정은 conf, configuration, configuration이, configuration이 여기 들어가 있거든. conf. 여기 환경 설정. 여기 서버 점 엑스엠엘. 여기에서 포트를 바꿨다고 그랬어요, 제가요. 팔십 포트. 근데 이게 실행이 안 되는 분이 이제 어제 나오셨는데, 실행이 안 되는 이유는 이제 충돌 나서 충돌, 그, 실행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설치할 때 어떻게 설치하시냐면, XAMPP 설치를 제가 하라고 그랬죠. 요거 설치할 때 저걸 빼고 설치하세요. 기본적으로 Tomcat이 체크가 돼 있거든요. 네. Tomcat이 체크되어 있어서 그래요. XAMPP 검색해서 찾으시면은 네. Tomcat 자체가 깔리질 않게 하세요. 저는 FileZilla, 머, Mercury, Tomcat 요 세 가지를 체크박스를 다 빼고 요것만 체크했어요. 근데 아파치는 기본적으로 체크가 돼 있거든요. 아파치는 내가 선택할 수 없고요. XAMPP 설치할 때 XAMPP 검색해서 다운로드 설치 하면 설치할 수 있잖아요. 이거 설치 되게 쉬워요. 제가 한 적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아파치랑 마이에스큐엘만 체크해서 설치하셔야지 이 여기에 깔린 Tomcat이 충돌이 나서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생겨요. 내가 따로 깐 Tomcat이. 그래서 요거는 세 개는 X 아예 안 깔렸으니까 여기 전부 다 죽었어요. 버튼이 죽어 있다는 건 안 깔린 거예요. 아예 안 깔린 거예요, 이건. 요거 주의사항. 그리고 실행할 때 아파치가 팔십 포트로 돌기 때문에 팔공팔팔 다른 포트로 바꾸라는 얘기.
이거는 이제 관리 페이지를 가끔 띄워서 여기서 볼 수 있거든요. 여기에서 query도 실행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이거 띄워가지고 이거 봐봐. admin 페이지 띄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MySQL DB 그 관리자 페이지가 아파치 서버에서 돌거든요. 그래서 아파치 서버가 팔공팔팔팔로 지금도 저희가 이렇게 이걸로 하고 있어요. 똑같은 거야. 같은 얘기 하는 거야, 결국은. 서버에도 똑같이 지금 이건 서버고 지금 요 화면은 서버예요, 지금. 서버에서 어, PHP MyAdmin 요걸 돌려서 보시면 이 여기 메모리가 이쪽하고 이쪽하고 공유가 돼 있어요. 공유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띄우고 나시면 여기서 그 query 같은 거 실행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복사, 여기서 복사해서 여기다 갖다 붙이면은 바로 실행할 수 있어요. 뭐 만드는 것도 여기 우리 query 만드는 거 있죠? MyDB도 내가 그렇게 해서 돌려가지고 여기서 만들었거든요. 요거 지금 서버야. 이 정도면 속도 괜찮잖아. 그지? 누르면 팍 뜨고 팍 뜨고 처음에 뜰 때나 좀 시간 걸렸지. 여기 봐봐. 내가 하나 복사해서 붙여볼게. 권장사항을 AWS Compute 요거 복사했어. 그래서 원격 데스크톱 있는 데 갖다 붙일게요. 메모리, 메모리 공유가 된다고요. 이렇게. 캐시 메모리가. 여기 갖다 붙이게 되잖아. 권장사항을 왜 AWS Compute에다가 이거 복사 좀 전에 여기 로크, 요쪽 내 로컬 화면에서 복사했는데 서버 쪽에다 갖다가 찍어놓고 컨트롤 V 하니까 붙여놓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 실행할 여기 query문 같은 거 여기다 갖다 붙이시면은 잘 붙어요. 그래서 여기서 실행시키시면은 뭐 테이블 만들고 뭐 DB 안에 테이블 만들고 하는 거 금방금방 만들어요. 오케이. 뭐 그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이제 요거 실행시키시면은 요건 닫고 우리 서버 서버 실행시킨 거 웹서버 삼삼공육은 저기 서버 포트는 똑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아, 여기서 확대시키면 오래 걸, 늦게 걸리는데. 네, 요거 스타트가 안 되셨던 분은 충돌 때문, 때문이라고 제가 진단을 하지만 네, 그게 아니면 또 찾아야 돼요. 그게 아니라면 찾아야 돼. 그거 아니야? 그러면 찾아야 돼. 그 원인이 아니야. 그럼 내가 따로 붙잡고 그건 이따가 시간 많을 때 해드릴게요. 그거 check up 하시고 어제 check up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리고 어제 그 여기 여러분들이 보안 그룹에서, 예, 보안 그룹에서 그 포트 열어주는 거 얘기를 했어요. 어제에서 보안 그룹 포트. 그래서 여기 보안 그룹이 뭐가 서, 아, 여기 또 링크가 오늘은 나오네. 이거 눌렀을 때나 나오나? Instance. Instance에서 눌러야 대시보드에서 안 나오나 보다. 잠깐만, instance 실행 중.
어제는 여기 링크가 안 나왔었거든요. 보안 그룹을 클릭하면 이제 바로 링크가 가요. 링크가 어제 안 나왔었는데 또 오늘 나오나. 네, 보안 그룹. 보안 그룹 여기 해당되는 거에다가 딱 클릭하셔가지고 inbound 규칙, outbound 규칙 이렇게 있는데 inbound 규칙만 손댄다고 그랬어요, 우리는요. 여기에서 포트를 안 열어주면 접근이 안 돼요. 그래서 포트를 열어줘야 된다는 거고요. 이게 포트를 열어주세요. 이렇게 포트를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inbound 규칙 편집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팔십 포트 HTTP 팔십, HTTPS 사사삼, 티씨피는 이십에서 이십이 번까지 그 열어줄 수 있는 애들을 다 열어주고, 여기서 이제 선택하는 건 뭐예요? IP? 네, Anywhere IP 버전 사. 어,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버전이 요거죠. 네. 버전 식스가 지금 나와서 이것까지 같이 쓸 수 있게 다 해놨어요. 네, 그리고 알디피는 지우지 마시고요. 이거는 알디피는 원격 데스크탑 연결이에요. 원격 데스크탑. 네, 그래서 요거까지 해가지고 규칙 저장을 딱 하시라고 그랬죠. 네, 어제 요 얘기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여러분들 설치하셔야 되는 게, 얘기가 나온 김에 이 얘기를 해야지. Setup 맞추기 전에 저거 FileZilla 서버를 깔아서 연결할 거거든요. 그래서 FileZilla를 미리 설, 선택, 설치를 한번 해 놓으세요. FileZilla. 괜히 닫았네. 네, 서버로 들어가셔가지고요. 검색을 이렇게 하세요. FileZilla 서버라고. FileZilla예요. FileZilla 서버. FileZilla 서버. 그럼 FileZilla가 저기 FTP 프로그램인데 이게 서버 쪽에 서버 역할을 하는 애 프로그램도 있어요, 얘네들. 그래서 FileZilla 서버 다운로드. 요거를 서버에다가 설치하세요. 서버에다가. FileZilla 서버 다운로드. 이게 이거지.
무료 다운로드. 얘는 골치 아프지 않았었거든. 내가 여러 번 깔아봤는데 골치 아프지 않아요. 금방 깔려요. 이렇게 다운로드 해가지고 까시면 돼요. 이거를 어디다 하라고? 로컬에다 깔지 말고, 로컬은 로컬용을 깔아야 되고요. 이 FileZilla라는 걸 서버에다가 서버에 미리 설치해 주세요. 요거 setup 잡는 거는 상세하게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설치가 돼 있어야 되니까 서버에 미리 FileZilla 서버를 설치를 미리 해 주세요. 네, 그것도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네. 요거 맞춰보는 거는 이따가 진행할게요. 네. 요거까지 일단 어제 한 거 체크랑, 그리고 저기 그 Tomcat 서버가 돌지 않으면 그건 check up을 좀 하셔야 돼요. 네. 풀에서 충돌 나는지 한번 살펴봐야 돼요. 풀. 그 서비스 풀이라는 게 있거든요. 서비스 풀에 기존에 돌고 있는 그 서버가 있어서 그게 충돌이 나는 수가 있어요. 체크해야 돼. 오케이. 그래서 일단 요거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다운로드 되죠? FileZilla 서버 일 점 오 installer. 네, 요거 요런 걸로 설치하시면 돼요. 이렇게. 화면이 잘 뜨나? 맞는 것 같아요. 요 화면 뜨거든요. 처음에 실행시키면. 네, 이렇게 해서 next next 해가지고 뭐 별거 할 거는 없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설치가 되거든요. Run. 이거죠. FileZilla 서버. 이건 서버에다 까는 거예요. 로컬에다 깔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서버에다 깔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냥. Next 해가지고 전부 다 설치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럼 프로그램 파일 밑에 FileZilla 서버가 깔려요. 네. 저는 깔지 않겠습니다. 여기 로컬이니까. 네, 어째- 어쨌든 그거 걸어 놓으세요. 걸어 놓으시고, 우리 이제 어제 에, 우리 hook를 좀 했는데 hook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hook를 마무리하겠습니다. Hook useState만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오케이. 요거는 이따가 그 저기 FTP 연결하는 설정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